여러분, 요즘 국밥 왜 이렇게 비싼 겁니까? 옛날에는 서민들의 소울푸드라고 해가지고 커피보다 저렴한 게 국밥이었는데 이제는 국밥도 대많은 시대다 보니 저 역시도 국밥충이지만 컨텐츠로는 잘 다루진 않습니다. 하지만 엄청난 제보 한 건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국밥집 돌았습니다. 일단 오픈하자마자 웨이팅으로 미쳤고 기본 찬들도 미쳤고 거기다 무한리필이나 미쳤고 국밥 고기도 물반 고기반을 넘어선 수준이나 미쳤고 아무튼 충격적인 곳이었는데 일단 자세한 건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찾아온 오늘의 식당은 바로 이곳입니다. 대구에서 지금 난리라고 하더라고요. 대구 중구 동문동에 위치한 산더미 미성돼지국밥이라는 곳입니다. 이름부터가 뭔가 예사롭지가 않죠. 그래서 저도 큰 기대를 안고 들어갔는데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엄청난 가성비에 배가 안 터질래야 안 터질 수가 없는 곳이었습니다. 궁금하시죠? 그럼 국밥 기리는 스멜에 현기증 나니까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실내는 이렇습니다. 10테이블 정도 있었나? 우리 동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작지도 크지도 않은 국밥집의 모습이었고요. 지금 이 영상은 오픈런으로 가서 평화로운 상태인데 조금만 지나면 바로 이렇게 됩니다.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벽면에 붙은 예사롭지 않은 문구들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순대내장, 무침회, 공깃밥, 무한리필. 이게 무슨 말입니까? 국밥 한 그릇만 먹으면 저게 다 가능하다고 하는 충격적인 이야기. 일단은 흥분하지 말고 신사답게 먹고 판단해보기로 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자, 가격은 이렇습니다. 가격은 국밥류 전부 9,500원, 만원을 안 넘어가서 다행이긴 한데 가격만 봤을 땐 착한 가격은 아닙니다. 그래도 갔다 온 사람들 후기에는 가성비가 좋다고 하기에 먹고 판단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자리에 앉자마자 기본찬 먼저 내어줬고요. 나머지 기본찬은 셀프바에 가서 직접 떠라고 하셔서 셀프바로 왔는데 아주 놀라운 현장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로메용인. 아까 순대 내장 무한리필이라고 적혀 있었잖아요. 보니까 진짜 무한리필이더라고요. 요즘 분식집 순대 가격이 1인분에 5,000원 정도 하니까 순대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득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또 다른 무한리필 기본찬 무침회입니다. 각종 채소와 대왕 오징어로 만든 무침회더라고요. 국밥 한 그릇 주문하면 순대랑 무침회 그리고 공깃밥까지 무한으로 먹을 수 있다고 하니 가성비는 훌륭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안 먹어보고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되죠. 하나씩 살펴보았습니다. 일단 기본찬 구성은 요렇습니다. 양파와 마늘, 발음주의 고추, 쌈장, 간마늘 큼직한 크기로 썰어낸 깍두기가 기본찬으로 나오고요. 순대와 무침회는 딱 먹을 만큼만 떴습니다. 요새 간이 부었다는 얘기를 아내한테 많이 듣는 기념으로 간도 뜨고 돈이 없어 대학을 못 간 기념으로 순대도 뜨고 허파도 뜨고 아무튼 요것저것 들고 왔고요. 제가 주문한 미니 수육과 돼지국밥 나오기 전 일단 기본찬부터 먹어봤습니다. 먼저 순대부터.
영영.
네, 일단 순대는 우리가 흔히 먹는 당면 순대죠. 찜기에서 바로 떠와서 그런지 일단 따뜻해서 좋았고요. 단점은
대구는 쌈장에 찍어 먹어요? 소금에 찍어 먹어요?
아, 소금이죠.
아, 소금이에요?
네네.
네, 소금에다가 순대를 찍어 먹는 게 단점입니다. 쌈장이 맛있는데 말이죠. 농담이고요. 순대는 살짝 overcook이 되긴 했지만 에피타이저로 먹기 괜찮았고요. 이 간은 쌈장과의 조합으로 먹었는데 역시나 쌈장이 진리였습니다. 바로 또 와서 그런지 간 역시 크게 마르지 않고 촉촉하면서도 특유의 고소함도 좋았고요. 간 특유의 뻑뻑함이 또 소주 한잔 안 할 수가 없게 만드는 맛이었네요. 정몽규 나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또 다른 에이스 반찬 무침회도 먹어봤습니다. 양배추 위주의 채소와 함께 대왕 오징어가 들어간 무침회고요. 맛은 요랬습니다.
자, 이번엔 무침회. 요미요미. 아우, 맵싹하다.
네, 이 무침회 맵싹하더라고요. 양배추의 아삭함도 좋고 대왕 오징어는 살짝 질긴 감은 있었지만 초고추장에서 느껴지는 매콤 감칠한 맛이 국밥 반찬으로 먹긴 괜찮아 보였습니다. 칼칼 매콤하니 반찬 삼아 그냥 먹어도 좋고 저는 이렇게 간과 조합으로 먹었는데 아주 good이었네요. 그렇게 순대와 내장, 양파와의 조합으로도 먹고 발음에 주의해야 하는 고추와의 조합으로도 먹고 무시김치와의 조합으로도 열심히 먹었고요. 먹다 보니 긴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배부른데?
네, 주문한 음식은 나오지 않았는데도 배부른 긴급 상황입니다. 살다 살다 국밥집에서 국밥 나오기 전부터 배부르긴 처음이네요. 하지만 포화지방 동호회 회장으로서 여기서 멈추면 안 되겠죠. 때마침 목말라 할 때 국밥과 궁금해서 주문한 미니 수육이 나왔습니다. 예. 일단 국밥은 조금 이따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요. 미니 수육부터 먹어봤습니다. 10,000원짜리 미니 수육입니다. 당연히 미니 수육이기에 그렇게 푸짐한 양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술안주로 먹던지 국밥과의 조합으로 먹기엔 부족해 보이진 않았고요. 같이 나오는 김치도 맛나 보이고 수육은 수육대로 촉촉해 보이는 게 괜찮아 보였습니다. 그렇게 수육도 먹어봤고요. 맛은 요랬습니다. 맛은
고기가 상당히 부드러운데.
네, 저는 새우젓에다가 먹었는데 수육은 일단 부드러웠습니다. 국내산 앞다리 수육 같았는데 보들보들한 식감이 괜찮았고요. 아침에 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누린내 같은 것도 없고 약간의 향신료 향이 나긴 했는데 크게 거부감 드는 향이 아니라 향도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김치가 보쌈 같은 맛이라고 해야 할까요? 매콤하면서도 달달하니 수육과 꽤 좋은 조합이었네요. 수육만 나왔으면 아쉬웠을 텐데 김치와 함께하니 미니 수육도 괜찮았습니다. 이렇게 무침회와의 조합도 good이었고 소주와의 조합도 good이었네요. 단지 고민해볼 부분은 순대도 있다 보니 살짝 헤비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했네요. 자, 그리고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국밥집인데 국밥을 너무 늦게 보여드렸죠. 오늘의 주인공 국밥입니다.
건더기 한번 보십시오. 비록 산더미는 아니지만 그래도 푸짐한 양이더라고요. 보통 앞에 순대라든지 무침회라든지 서비스가 있기에 적게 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밥을 말지 않은 상태인데도 건더기는 이렇게 푸짐하게 나옵니다. 살코기도 있고 비계가 붙은 부위도 있고 5대5 정도로 섞여 있었네요. 그리고 국물은 다대기가 기본적으로 들어오더라고요. 싫어하시는 분들은 빼는 옵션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목마른 관계로 60개의 포카리 스웨트 돼지국밥 국물부터 먹어봤고요. 맛은 요랬습니다.
요미요미.
네, 일단 국물 맛은 사골 육수랑 고기 육수를 같이 쓴다는 설명을 받기에 사골 맛이 많이 나지 않을까 싶었는데 의외로 육향이 아주 강합니다. 고소한 맛이 아주 강하다 해야 하나, 깔끔한 국물 맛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 맛이었고요. 찐득하고 진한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할 것 같았네요. 그리고 밥 안 말아 먹을 수 없죠. 밥까지 말면 국밥은 꽉 찹니다. 한 숟갈 뜰 때마다 고기는 무조건 올라오고요. 자고로 국밥이란 이렇게 한 숟갈 한 숟갈 뜰 때마다 고기가 올라와야 하지 않습니까? 아무튼 비록 산더미는 아니지만 이 정도면 근본은 지키고 있구나 생각되는 양이었고요. 맛도 구수하게 좋습니다. 간도 적당하고 육수 맛이 확실히 진했네요. 달달 시원한 깍두기와의 조합도 good. 보쌈 김치맹꾸로 달달 감치는 이 김치도 괜찮은 조화를 이뤘네요. 그리고 여기서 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간마늘을 넣어 먹는 팁입니다. 처음부터 넣는 것보단 중간쯤 먹었을 때 좀 더 강력한 자극이 나한테 필요하다 싶을 때 그때 넣길 추천드리고요. 맛은 요랬습니다. 맛은
오, 좋은데.
확실히 기름진 음식과 마늘은 좋은 조화를 이루죠. 진한 육수에 향긋한 마늘이 추가되니까 국물 맛이 더욱더 묵직해지는 게 잘 어울립니다. 처음엔 간마늘 이게 대체 왜 있는 건가 싶었는데 다 이유가 있는 구성이었네요. 국밥 한 그릇 시키면 국밥도 이렇게나 많이 나오는 걸로 모자라서 순대도 먹을 수 있고 무침회도 먹을 수 있고 공깃밥도 무한으로 먹을 수 있고 가성비는 확실히 좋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확실히 존재합니다. 손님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직원분들이 바삐 움직이지만 셀프바가 생각보다 빨리 동나더라고요. 저는 다행히 오픈 시간에 가서 온전한 상태로 먹을 수 있었지만 다 떨어지면 delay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 혹시나 가시는 분들께서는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식당 층에서도 참고하셔서 더욱더 가성비 좋고 착한 가게로 발전하셨으면 좋겠네요. 어찌되었든 가성비 넘치게 배 터지게 잘 먹은 하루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끝!